자, 솔라나 차트 분석 들어가기 전에 잠깐 오늘자 기사 하나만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또 안 좋은 내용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솔라나 가격 회복 쉽지 않을 듯 이라는 제목부터 이어지는데 내용 보시면은 솔라나 투자자들의 투자심리 위축 불안감에 매수세 유입 저해, 그 밑에는 기술적 지표 또한 혼조세 보이고 있는 중, 이런 얘기가 나오고, 네, 여기서는 183달러 저항선 돌파를 관건으로 보고 있네요. 일단 뭐 이 정도만 보더라도 솔라나에 대한 시선이 아직은 어둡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렇게 저 또한 아직도 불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시원하게 그냥 여기 150에서 155달러 라인까지 쭉 내려갔다가 화끈하게 반등이 나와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가능성이 <laughs> 어느 정도 있다고는 봅니다. 그리고 지금 솔라나가 기술적 지표를 하나하나 볼 건데, 우선 솔라나가 4시간 본상 RSI 지표가 아직도 50 아래입니다. 아직 확실히 매수세 힘 받쳐주지 못하는 상황이라서 아직은 하방 압력이 강한 상황이고, 현재 이평선들을 보았을 때도 단기 이평선들 지금 4시간봉, 1시간봉 봐도 흰색, 주황색이 단기 이평선인데 중장기 이평선들 한참 아래에 있죠. 이것 또한 얘네들이 골든크로스 시원하게 보여주지 않는 이상 아직은 솔라나 상승은 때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